미켈란젤로가 천장화를 그리기 위해서 많은 걸 희생했을 거예요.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천장을 계속 쳐다보면서 그림을 그려야 됐기 때문에 어깨는 완전히 망가지고 신발은 발에 달라붙어 버리고 눈은 거의 멀게 되었다면 이 아름답고 거대한 명화를 온전히 감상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런 그림들의 뒤에 숨어있는 예술가들의 노고가 너무나 잊혀지기 쉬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겠죠. 그림은 그림 혼자서 존재할 수가 없죠. 그게 가진 사회적 의미 때문만이 아니라 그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갈아 넣어진 예술가들의 삶이 있잖아요. 어떤 그림을 감상할 때는 그 그림뿐만이 아니라 그 작가의 인생 전체를, 그리고 그 작가를 어떤 한 유한한 사람으로서 받아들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미술가 작품의 역사를 알아가려는 거겠죠. 어떠한 그림을 그리는 목적에 관해 생각을 했을 때 가령 예수님과 성모님의 그림들은 굉장히 성스럽고 근엄하고 고귀한 느낌이 들어야 했을 거예요. 보는 이로 하여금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했거든요. 그러나 카라바조는 예수님을 그리기 위해서 노동자의 모습을 많이 참고했다고 해요. 그 노동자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모습들, 의구심, 공포, 불안함 같은 것들이 그 그림에 항상 등장을 하거든요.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묘사, 그리고 그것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 같은 것들이 너무나도 인간적으로 묘사되었던 그림들이 많았거든요.
저 근방에 있는 것을 팔에 달려.
불완전함으로써 완전할 수 있는 게 있을까? 미켈란젤로가 만든 이 토르소라는 조각상은 말 그대로 몸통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름이 토르소이기도 하죠. 미켈란젤로는 이 토르소라는 조각상을 완성해달라는 부탁을 받은 적이 있어요. 이 몸통 조각상을 보고 팔과 다리를 완성해서 완전한 조각상을 만들어달라는 요청이었죠. 미켈란젤로는 이 조각상이 몸통밖에 없지만 이미 완벽하다고 했어요. 몸통에 대한 묘사가 너무나도 정확하고 사실적인 나머지 팔과 다리 조각상을 더할수록 의미가 더 불분명해진다는 것이었죠. 그러니까 토르소 조각상 자체는 불완전하지만 이 불완전한 몸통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완벽함이 너무 뛰어나기에 팔과 다리 같은 불완전함을 능가해버리는 것이죠. 다시 그런 것들에 대해 생각해요. 불완전하지만 완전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? 불완전하지만 무언가를 더할수록 의미가 더 덜어지고 더 이상 완전해질 수 없는 불완전함이 있을까? 그런 것들이 참 신기하죠. 사람도 어느 정도 그런 면을 닮아 있잖아요. 누구든 불완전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 더 완전해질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토르소라는 불완전한 조각상을 완전하게 만드는 건 그것의 팔과 다리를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개개인의 몫이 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 대한 생각을 할 때도 불완전한 모습에 대해서 남들의 불완전한 모습을 머릿속으로 채워주는 것, 그것 또한 개개인의 몫이 되는 것 같아요.